찬바람이 부는 겨울이 다가오고 있습니다. 엔진톱 체인 캡처가 깨져가지고 부속을 주문하려고 전화를 했더니 개인한테는 안 팔고 대리점 구매만 가능하다고 합니다. 그래가지고 제가 수리를 했더니 육만 삼천 원이 나왔습니다. 아, 이게 정말 미친 것 같아요. 한숨만 나오네요. 일부 수입업체에서는 개인한테 부속을 팔지 않고 대리점 구매만 가능하다고 합니다. 그런데요, 자, 체인 캡처가 원래 이렇게 생겼습니다. 체인이 빠르게 돌다가 떨어지면은 체인 캡처에 탁 걸리게 됩니다. 이 체인은 굉장히 날카롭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만약에 이 체인 캡처가 없다면 돌아가지고 바로 어디로 가느냐, 작업자의 왼손 쪽으로 그대로 튀어오게 됩니다. 체인 캡처에서 잡아주지를 못하면은 얼굴로도 튈 수가 있고요, 작업자 쪽으로 확 튀어나오게 됩니다. 요거는 허스크바나 체인 캡처인데 부속 가격이 육천 원에 판매하고 있었습니다. 그런데 스틸은요, 이 카바 자체가 체인 캡처 역할을 하고 있었습니다. 그런데 물건을 따로 판매하지도 않고 제가 수리점에 가서 교환했더니 육만 삼천 원이 나왔습니다. 이렇게 간단한 거를 작업자가 직접 교체하면 오 분도 안 걸리는 거를 꼭 대리점을 통해서 판매를 한다는 거는 소비자에 대한 배신행위라고 생각합니다.